대단히 반갑습니다. 혹부리 영감과 노래주머니. 옛날 옛날 산 좋고 물 맑은 어느 마을에 볼에 커다란 혹이 달린 영감님이 살았어요. 영감님, 영감님, 혹부리 영감님, 혹 한 자루 볼에 달고 어디 가세요? 동네 아이들은 이런 노래를 부르며 놀렸어요. 허허, 이놈들 어른들 놀리면 못 써. 혹부리 영감은 아이들이 놀려도 허허 웃기만 했어요. 하지만 혹부리 영감님은 혹을 없앨 방법이 없을까 항상 고민했지요. 아, 이 혹을 없앨 좋은 방법이 없을까? 그러던 어느 날 혹부리 영감은 산에 나무를 하러 갔어요. 뚝딱뚝딱 나무를 한 짐 해놓으니 그만 날이 어둑어둑 저물었어요. 혹부리 영감은 서둘러 나무를 치고 더듬더듬 조심조심 산을 내려왔지요. 왔어요. 꼼짝없이 오늘 밤엔 산에서 지내게 생겼네. 그때 저만치에서 불빛이 희미하게 보였어요. 옳지, 오늘은 저 집, 저 집에서 하룻밤 신세를 져야겠다. 혹부리 영감님이 가까이 가보니 그곳은 사람이 살지 않는 빈집이었어요. 귀신이라도 나올 것 같군. 혹부리 영감님은 무서웠어요. 아, 그래, 노래를 불러볼까? 신나게 노래를 부르면 무서운 생각이 사라질 거야. 달달달 달이 뜨네, 앞산 위에 달이 뜨네, 보름달이 떠오르네, 개개개 개가 짖네, 동네방네 개가 짖네. 혹부리 영감님의 노랫소리는 깊은 산속에 울려 퍼졌어요. 혹부리 영감님은 무서운 것도 잊고 신나게 노래를 불렀지요. 그때 갑자기 문 밖에서 두런두런 이야기 소리가 들렸어요. 귀, 귀신인가? 혹부리 영감은 문턱으로 밖을 보았어요. 앗! 혹부리 영감은 깜짝 놀라 뒤로 벌러덩 넘어졌어요. 문 밖에서 도깨비들이 혹부리 영감님의 노랫소리를 듣고 있었거든요. 혹부리 영감님의 노래가 끝나자 도깨비들이 방 안으로 들어왔어요. 으악! 혹부리 영감님은 놀라 엉덩방아를 찧었어요. 영감님, 놀라지 마시오. 영감님을 해치지 않을 테니. 혹부리 영감님이 가만히 보니 도깨비들이 해치지 않을, 않을 것 같았어요. 혹부리 영감님은 안심하고 자리에 앉았지요. 영감님, 어쩜 그렇게 노래를 잘 하시오. 한 곡만 더 불러주시오. 도깨비들은 혹부리 영감님에게 노래를 더 불러달라고 졸랐어요. 혹부리 영감님은 목청을 가다듬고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혹부리 영감님이 노래를 하자 도깨비들은 방망이를 흔들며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혹부리 영감님도 신이 나서 도깨비들과 같이 덩실덩실 춤을 추었어요.
혹부리 영감님의 노래가 끝나자 영감님 노랫소리가 참 좋군요. 그 노랫소리는 어디서 나오는 거요? 하고 도깨비들이 물었어요. 입에서 나오는 거지요. 거짓말. 입 가진 사람들을 봐도 영감님처럼 좋은 노래는 나오지 않아요. 사실대로 말해봐요. 사실은 목구멍에서 나오는 거랍니다. 목구멍? 목구멍은 우리들에게도 있지만 그렇게 좋은 노랫소리는 나오지 않아요. 어서 바른대로 말해봐요. 허허, 뭐라고 한담? 옳지, 이 혹에서 나온다고 해야지. 내 노랫소리는 바로 이 혹에서 나온다. 하하하, 맞아. 그 혹이어서 그런 노래주머니가 있으니 좋은 노래가 나오는 것이었구려. 도깨비들은 혹부리 영감님의 혹을 요리조리 살펴보았어요. 영감님, 그 노래주머니 우리에게 파시오. 아니, 내 몸에 붙어있는 걸 어떻게 파노? 하하하, 그건 염려하지 마시오. 도깨비들은 일부러 도깨비들은 혹부리 영감님의 혹을 깜짝같이 똑 떼어갔어요. 자, 여기 있어 노래주머니 값이요. 도깨비들은 보물을 가득 던 보물이 가득 든 자루를 주고 우르르 사라졌어요. 혹부리 영감님이 혹이 달려있던 곳을 만져보니 정말로 혹이 사라졌지 뭐예요. 허허허, 정말 깜짝같이 사라졌네. 혹이 없어져 신이 난 혹부리 영감님은 보물이 가득 든 자루를 메고 산을 내려왔어요. 혹부리 영감님은 동네에서 제일 가는 부자가 되었지요. 혹부리 영감님은 님이 혹도 떼고 보물도 얻었다는 소문은 방방곡곡에 퍼졌어요. 그런데 이웃 동네에 혹부리 영감님처럼 볼에 혹이 달린 욕심쟁이 할아버지가 있었어요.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소문을 듣고 혹부리 영감님을 찾아왔어요. 대체 어떻게 혹이 없어졌소? 나도 방법을 알려주시오. 혹부리 영감님은 도깨비들을 만나 혹을 떼어주고 보물을 얻어온 이야기를 해주었어요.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당장 산으로 달려갔어요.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방에 누워 밤이 되기를 기다렸어요. 해가 지고 달이 둥실둥실 떠올랐어요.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방 안에 드러누워 노래를 부르기 시작했지요. 밤밤밤 밤이 깊었네. 귀신 나오는 밤이 되었네. 누가 누가 귀신이요. 내가 내가 귀신이지. 아니 아니 나는 아니야. 그러자 밖에서 두런두런 소리가 들렸어요. 옳지, 도깨비들이 왔구나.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한층 더 소리를 높여 노래를 불렀어요. 덜컹 문이 열리고 도깨비들이 우르르 들어왔어요. 너는 누구냐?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무서웠지만 꾹 참고 노래를 불렀어요. 으하하하하.
도깨비들이 웃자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신이 나서 더 크게 노래를 불렀어요. 너도 혹을 팔러 왔느냐? 아, 예, 제 노래주머니도 사세요. 예끼놈 한 번 속지 두 번 속을까? 이 못생긴 혹이 노래주머니라고 괘씸한 놈, 이 혹도 가져가거라. 도깨비들은 욕심쟁이 할아버지에게 철썩 혹 하나를 더 붙여주었어요. 아이고 이를 어째 혹 떼려다 혹 하나를 더 붙였네. 욕심쟁이 할아버지는 양쪽에 혹을 주렁주렁 달고 불이 나게 도망쳤어요. 으하하하하 으하하하하하. 욕심쟁이 할아버지의 뒷모습을 보고 도깨비들이 웃음을 터뜨렸대요.